아니 배 괜찮겠어 근데? 그거 멀미약 안 붙여도 돼? 마라도 가는 여객선.
아, 시원해. 여자, 여자.
응?
오빠는 한국말로 쓰는 거.
응? 어.
1시 반이요.
술은 뭐니 뭐니 해도 낮술이 최고.
봐봐, 낮술이 최고야.
제주도민 할인요금 16,000원. 내주세요.
내주세요, 아니더라.
내주세요 언니.
가보시죠.
일본하고 제일 가까운 곳이야. 당신 집이랑 <laughs> 제일 근처입니다.
색깔 봐봐.
밑에 돌까지 보여. 우와.
우와, 이뻐.
아, 이런 데이트 오랜만이야.
마라도 1년입니다.
<laughs> 내 마라도에요는 뭐야. 되게 되게 쾌적해. 원래 이렇게 좋았나 배가?
마라도 이요. 마라도는 진짜 회가 맛있다는 기억이 많이 나.
아, 기억이 나지, 기억이 나지.
そう。なんか今日멍게가
멍게가 좋았어, 맞아.
맛있겠다.
오, 완전 좋아. 개꿀.
こちらが3番さんです。右手に見えるのは3番さん、3番さん。 바깥에서 신나가지고 보면 진짜 멀미 나가지고 여기서 가만히 있어야 돼.
어.
예.
이게 한번 경험을 해봤으니까.
해봐서 알았어. 파도 같은 거 보면 안 돼. 멀미 나가지고 멀리 봐야 돼.
어, 맞아, 맞아. 내가 원래는 오늘 저 뒤에 송악산 보이지?
어.
저게 걸으면 거리가 꽤 돼. 원래 올레길처럼 걸으면서 <laughs> 걷기 운동을 할까 했거든.
맛집은 있어?
어, 있어, 있어. 돌아다니다 보면 이때.
나이요.
이때.
나이 나이.
어? 저기 걷자. 어? 저. 어, 햇살 장난 아니야.
와, 사람 많다.
아니, 사람 많네.
여기 몇じゃん.
응.
우와.
이렇게 사람이 많어?
우와, 오랜만이다.
경치 끝내준다.
우와.
막상 오니까 시원하네.
그러니까 눈에 좋은 비타민 C.
<laughs> 광합성.
<laughs> B가나.
우와, 날라가겠어.
와, 텐트 치고 싶다.
텐트를 왜 쳐?
캠핑.
날라간단께. 무인도와 있는 느낌?
맞아, 本当に.
사람은 많은데 무인도 같은 그런 느낌?
우와, すごい綺麗.
와, 진짜.
이제 쭉 가면 이거 아니야? 여기 제주도잖아. 밑에 제주도.
와.
에, 자전거도 탈 수 있어?
어, 그런가 봐.
에, 나 자전거 완전 잘 타는데.
<laughs> 빌릴 수 있나 봐.
아, 여기가 이제 짜장면이구나. 짜장면 스트리트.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톳 해물짜장. 어, 이런 게 있었어?
에,
정글짐 있어. 어, 대박인데? 들어가 볼래?
ダメでしょ.
왜?
제주도는 이렇게 세 줄 되어 있으면 들어오지 마세요.
오.
マスだけっていうのかな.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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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된다는 뜻입니다.
오, 잘하는데?
레벨도 성여자라서. 와, 本当にね, 가파도랑 우도랑 또 다르는 거는 마라도에 오면 何にもないの.
응. <laughs> 맞아.
그게 너무 좋아.
바다밖에 없어.
그래서 여기 밤에 되면 어떤 느낌일까?
네. 어떻게 한번 자고 갈래?
네, 이거밖에 안 갖고 왔다. 가방 이거. 여기 괜찮다. 여기 찐꽁.
여기 마이크 하잖아.
민박집, 민박집.
아니, 여기 차 아니야?
여기서의 차.
何これ。何の戦争これちっちゃかわいい。何これ。 이거 먹는 거야? 와, 나 이거 파세리다, 파세리. 何これパセリ？ブロッコリーじゃない？
브로콜리 깨.
逆 に
아, 이거 카페래. 마지막 카페.
여기서 이제 없다고?
이제 없어. <laughs>
벌써?
여기가 마지막 짜장면집.
마지막 짜장면이래. 다 마지막 카페에 마지막 짬뽕이라고 붙이는구나. 더 이상 없다고.
여기가 마지막에 더 이상 없으니까.
아까 회를 거기서 먹고 여기서 있다가 올까? 2차를?
예?
2차.
저기를 마지막에 가야지.
에? 술부터 때려야지.
저기를 마지막에 가야 돼. 야, 여기 짜장면.
진짜 오빠만 짜장면 먹어. 나 술 마실래.
에? 에?
에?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짜장면 안 먹을 수가 있어?
그건 오빠 생각이고 나는 회.
그럴 수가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응?
사장님 계셔? 우와, 이거 뭐야?
계시는 거지?
토시다, 토시. 오빠 다리 붙어 있는 거.
아, <laughs> 내 다리에 붙어 있는 거.
붙어 있는 거. 안 계시는 거 같은데? 계세요?
어머, 어머, 어머.
오늘은 안 계시나 봐.
오늘은 안 계신다.
미끄러져. 사람 왔다.
왜, 왜, 왜?
짜장면 하나 먹어도 될까요? 아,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영업 끝났어.
<laughs>
아, 그럴 수 있구나. 아, 좀.
그래, 이제 바꿔 하자.
네.
여기는 마지막 횟집이고, 아까는 마지막 짜장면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횟집에서 한 잔.
마지막 횟집이.
<laughs> 두 명 괜찮은가요? 그러면 모듬으로 중짜로 주세요.
소라랑 전복이랑 멍게랑 자리돔 들어가요.
네. 아, 좋아요. 네. 진로도 있나요? 이렇게 손질을 하나 봐. 여기서 손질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와, 자리돔이 어떻게 생겼어요?
왜 해보려고?
고기 수족관에 있는 거.
아,
아, 마라도 자리돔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아, 아, 오, 맛있겠다.
그래서 어디 가도 많았었구나, 이거. 에, 피라니아카と思ってた。
피라 무슨 그 말 그런 게 어디 살아.
회를 좋아하시나 보다.
네, 술을 좋아해요. <laughs>
코스가 여기 계셨던 분 같아.
맨날 한잔 하겠다.
<laughs> 여기 살면 진짜 큰일 난다.
응, 말써도 나 진짜 맨날 맨날 마신다.
맨날 마시겠다, 맨날.
와, 느낌 너무 있다.
가보시죠.
아, 이거 먹었다, 옛날에. 사진.
맛있겠다.
그니까.
야, 참이슬 오랜만 아니야?
응, 그니까.
기가 막혀. 야, 이거 얼마만이야? <laughs> 아주 그냥 자기 앞에다 싹 갖다 놓은 거 봐.
꼬리꼬리. <laughs> 아, 미안.
<laughs> 나는
오빠는 술 못 마시잖아.
어때? 살아있어? 나도. 살아있어?
맛있다. 오빠 밑에 나영이가 있어.
아, 맛배 타야 되겠다. 몇 시야 지금? 이게 마라도에서 먹는 회가 또 달라. 그래서 마라도에서만 먹어야 돼 이게.
이 분위기가 분위기랑 맛이.
응, 달라.
아, 자작하시고 신났네 아주.
이게 뭐 그냥 물인데? 아.
맛있지?
신기해. 씹으면 씹으면 달아. 오, 오빠 살아있다.
왜? 전복?
응. 오빠 살아있을 때 먹어야지 빨리. 할할할. 네? 오빠. 빨리 먹어.
왜 이제 장어에 이어서 전복이야?
응. 그것도 좋대 오빠.
<laughs> 이거요?
응. 食べて食べて.
예.
내가 먹여줄까?
아니야.
날 좀.
아, 이렇게 한적하게 먹는 거 너무 좋다.
해녀의 집이랑 또 달라 맛이. 맛있다.
기가 막히네.
이게 육지에서 먹으면 이런 맛이 안 나거든.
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섬에서 살면 맨날 술 마시니까 안 돼 나는.
<laughs>
뭐 낙이 술이지 뭐야. 응?
맨날 이 생활일 것 같았어.
그치 냐와. 응, 그래 그래.
뭐라카냥. 아, 느낌 있다.
언제 주나 했네.
<laughs>
너무 맛있다. 고마워.
네, 제가 감사합니다. 이거 자기가 사주는 거 아니었어?
또?
나 오늘 운전수. 왜 멍 때려?
네?
무슨 생각해? 아, 한 번은 이런 데서 한번 하루 있어 보고 싶어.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있어 봐가 아니고 <laughs> 같이.
<laughs> 아니 아니 있어봐.
또 봐야.
나는 내 집을 좋아해. 아, 술 마시고 가지고 내가 술을 취했어. <laughs> ちょっと待って待って。
휘청거려. <laughs>
あ、本当に酔っ払うね。本当に酔っ払うね。こいつ危ない危ない。
그래서 오랜만에 먹으니까 취해버리지. 아니, 너무 열심히 먹는다 했다.
아.
아유 진짜. 아, 술 냄새.
<laughs> 오빠가 술 飲まないからだよ.
아, 진짜.
내가 다 마셔버렸잖아.
남기라고 했지?
어떻게 남겨 소주를.
와, 씨,
술을 남기는 걸 배우지가 않아서 가지고 조금 많지.
그거를 다 먹네.
아, 오랜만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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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laughs>
똑바로 걸어. 아, 그러니까 내가 그만 먹으라 했잖아. 진짜 말 안 들어.
나 가방 안 챙겼는데 오빠 가방 있어?
아, 나, 아, 진짜.
<laughs> 야, 日本、あそこ日本かな?
뭐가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와, 뭐 하자는 거야?
<laughs> あそこらへんかなって。
야, 무서워. 그러지 마, 자기야. 자기야, 무서워. 조심해, 진짜. 어어어. 우와.
와, 이거 뭐야? 양배추인가?
양배추는 무슨. 아이, 요빠라이야.
<laughs>
아니. 대한민국 최남단. 아, 새똥.
セットはいい。
아무나요.
いいよ、せーの。はーい。
아우 더워. 와, 지금 아무도 없어.
네?
아무도 없어. 다들 갔나봐.
안 갔어. 좀かっこいい。行こう行こう行こう。
저도 찍어주실라고요?
あ、いい、かっこいいお兄さん。
그 자세가 그 술 너무 취하신 거 아니에요?
あ、いい、行く行く行く行く行く、いいよいいよいいよ。うん、내가 술 취해서かっこよく見えるのかな。いや
성당 왔다 마르가리타니.
ね。
마르가리타.
サングラス取っていかないと。
누가 술 먹고 성당을 가니?
ダメかな。
아니 괜찮아.
ちょっと派手すぎかな。ビーチサンダルダメって書いてあった気がする。
왜?
세례 받을 때。やばい。
와, 마라도 성당.
お酒飲んじゃってるから。
멋있다. 아, 역시 술 마시고 들어가긴 좀 그렇다.
うん、ダメ。
<laughs> 짧게나마 인사는 드렸네요. 아, 근데 마시고 걸으니까 술 좀 깨는 것 같지 않아?
응. 아니, 너무 기분이 좋아.
아, 오히려? <laughs> 너무 기분이 좋아?
<laughs> 응. 제주도 오신다면 마라도 오시면 また違うのよ。 가파도, 우도, 마라도도 가봤는데 마라도와 마라도의 만큼의 또 매력이 있어요.
그치, 그냥 바다가 끝까지 펼쳐져 있는.
そう 생각하게 되는 そんな感じ。
뭔가 생각하게 되는. 무슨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를 버리고 오는 느낌. わかる？やばい、酔っ払ってるわ。気持ちいいわ。 나 핸드폰 없는데 오빠 가지고 있어?
40분? 아까도 물어봤다고.
아, ごめん。
가방이랑 내가 다 갖고 있다고 이 오빠라야.
<laughs> あちらが私たちが暮らしてる제주도です。
아, 진짜.
眠いね。いいね。ここで자면 좋을 것 같아. いいね。제주도 진짜 커. 이따만 해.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진짜 제주도 크다.
ほんと大きいよ。これ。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
はい、これこれ。
저기 앞에 산방산 보이지?
危ない危ない。
일로 와. 역시 미도리는 섬을 좋아한다.
응, 나는 근데 섬에 있으면 뭔가 힐링 많이 돼. 마라도에 있으면 뭔가 사소한 일이 감사하게 느껴져. 왜냐면 아무것도.
아, 여기서 며칠 사셨나 봐요.
<laughs>
오늘 덕분에 힐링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디 가는 길에 멀미하지 마시고.
ありがとうね。 출석.
바이바이.
내가 안 돼. 危ね。
아부네.
危ね危ね。